안녕하세요. 3D 애니메이션을 적용할 때 이와 같이 다리나 몸이 흔들리는 현상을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보통 animator에서 foot ik 설정에 체크하게 되면 발이 지면에 닿게 설정하기 때문에 이 현상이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설정해도 자세에 따라 이렇게 흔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최소화하기 위해선 FBX 파일에 있는 애니메이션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보시면 기본적으로 Anim Compression 설정에 Optimal로 설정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는 generic이나 휴머노이드인 경우 이렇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유니티에서는 애니메이션의 keyframe을 축소하거나 압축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off로 설정하게 되면 압축을 비활성하고 원본 애니메이션을 그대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럼 이와 같이 정상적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하지만 유니티에서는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 성능이 저하되거나 runtime 메모리 크기가 커진다고 합니다. 이와 상관없이 사용하신다면 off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이 설정을 하지 않고 Optimal로 설정한다면 아래 값을 줄여주면 됩니다. 기본 0.5로 되어 있는데 이 값을 줄여서 최대한 흔들림을 없애주시면 됩니다. 이와 관련된 문서는 아래 링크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